안녕하십니까. 저는 경산 자인에 있는 황금알 부동산 황소장입니다. 오늘은 경북 청도군 청도읍 내리라는 곳에 농지 임장활동 나왔고요. 요 매물은 일반 매물이 아니고 법원에 현재 진행 중인 경매 매물입니다. 지금 경매로 이렇게 나왔는데 요 땅을 제가 미리 사전 답사를 하니까 와, view가 정말 좋습니다. 좋고 기반 시설 인입하기도 상당히 좋고, 예. 경매 나온 매물은 예, 요 매물입니다. 요렇게 이제 농지들이 보면 요렇게 보니까 계단 계단 요렇게 되어 있던데, 예. 여기 보면 여기가 이제 요 편차가 있는데 저기 밑에가 이제 마을이고, 예. 요 땅은 보니까 농로하고 꺼지지도 않고 도로하고 거의 똑같습니다. 그래서 차량은 농지까지 바로 진입이 가능한 그런 농지네요. 그리고 요 오른쪽 땅은 이렇게 도로 지면보다 조금 꺼졌고, 요 농지 안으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경매 나온 매물에 농지에 여기 지목은 답, 토지 면적은 853제곱미터, 약 한 258평입니다. 근데 이제 지목은 답인데 현황은 전으로도 이용을 하고 지금 감나무가 식재가 한 10주 정도, 10그루 정도 식재가 되어 있네요. 땅은 이렇게 맨편한 게 아니고 약간 경사가 되어 있습니다. 약간.
여기 이제 경계는 현장 오시면은 이 촌에는 이제 자기 땅에 농사 짓는 거는 경계가 거의 표시가 나던데, 예. 거의 표시가 납니다. 이게 이제 봄이 되고 여름이 되면 농사를 안 짓는 땅들은 풀들이 많아서 경계가 이렇게 묵힌 땅들은 힘이 드는데, 여기는 농사를 지으셔갖고 경계가 명확히 표시가 납니다. 그래도 이제 땅을 낙찰을 받으시면 측량은 한 번 정도 해 보셔야 될 듯 합니다. 아, 힘듭니다. 이거 오르막길 조금 걸어왔더만. 아, 지금 제가 여기 영상을 여기 비치는 화면이 멈춘 여기가 남향입니다. 아, 제가 지금 오전에 조금 일찍 왔는데, 지금 시간이 한 9시 반 요래 됐는데, 햇살이 이렇게 하루 종일 드네요. 이제 단점을 말씀을 미리 드리겠습니다. 요 땅 바로 옆에 요렇게 분묘가 있습니다. 예, 분묘가 있고, 요게 단점. 이제 묘지, 그러니까 묘를 싫어하시는 분들 상당히 이제 이렇게 싫어하시기 때문에 제가 미리 말씀을 드리는 거고, 예. 여기 영상에도 보이겠지만 전신주 바로 앞에 있습니다. 농지 앞에. 그리고 제가 여기 사전 답사하면서 올라오다 보니까 농지 필지 필지마다 요 땅에도 마찬가지 요 수도가 이렇게 들어와 있네. 예, 수도 계량기가 이렇게 보이는데, 농지마다 다 요렇게 수도가 들어와 있는 곳입니다. 지적도랑 위치 설명은 제가 따로 영상에 담아두도록 하겠습니다. 예, 지적도와 위치 설명하고 가겠습니다. 경매 나온 매물은 요 매물이고, 여기는 이제 청도군 청도읍 내리라는 곳이고, 예, 지적도는 요렇게 제가 손으로 이렇게 따라가는 핑크빛 모양의 요렇게 지적도가 생겼습니다.
여기 보니까 마을에서 여기 보니까 한 220m 정도 여기가 마을이거든요. 마을에서 이렇게 보시면 마을에서 한 220m 정도 떨어진 곳에 위치해서 있고, 그리고 제가 이제 요렇게 길은 포장은 여기 땅까지 여기까지 이제 포장이 되어 있고, 예. 지금 포장을 요 마을 안에는 아스콘 도로고 여기서부터 포장을 요렇게 새로 조금 닦아놨던데 조금 더 넓혀져서 이렇게 닦여져 있고, 여기 지금 요거는 창고 시설입니다. 창고. 그리고 여기는 지목이 답인데 옛날에 소를 뭐 몇 두 키우셨는지 여기는 대장이 없는 불법 건축물이 이렇게 있고, 예. 여기에서 여기까지는 도로가 그냥 차 진입하는 게 상당히 편한데 여기에서 한 요 정도 한 메다를 한번 볼까요? 대략 한 20m에서 한 24m 정도는 2m 폭의 도로를 갖고 있어요. 근데 여기서부터 여기 농지 여기까지는 3m 도로 폭이 좀 넓더라고요. 그리고 땅을 보면은 여기 보면은 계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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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단식인데 여기가 이제 높고 여기가 제일 높고 요렇게 여기는 요 도로 지면보다 좀 꺼졌고 여긴 좀 더 꺼졌고 더 꺼졌고 좀 조금씩 더 꺼졌어요. 근데 요 땅은 도로하고 똑같아요. 감나무가 한 10주 정도 식재가 되어 있던데 보시면은 올라가다 보면은 전신주 하나, 전신주 둘, 전신주 여기에 농지 바로 앞에 전신주가 하나 서 있고, 예, 전신주를 새로 요렇게 원래는 옛날 거 이제 빼빼한, 예, 이렇게 날씬한 <laughs> 전신주였는데 지금 이제 전신주 바뀐 지가 얼마 안 됐다 하더라고요. 여기 전신주가 하나 서 있거든요. 그래서 농사용 전기 인입하시면 되고, 그리고 제가 여기에 농막 두시고 있는 어른분을 만나서 여쭤봤는데 보니까 각각 필지에, 저는 상수도인 줄 알았거든요. 상수도는 아니고 이제 마을 수도. 그러니까 이제 지하수를 파서 이제 농지마다 이렇게 계량기에서 물 틀어서 사용할 수 있도록 그렇게 했는데, 여기 물 받는 통은 여기 대용량 통은 요 자리 정도에 있고, 그리고 요 반대편 농지들은 또 한 요 정도 자리에 요래 있던데, 군데군데 해서 한 8군데 정도 이제 물통을 받아서 각각각 농지로 이렇게, 예, 물을 사용할 수 있도록, 예, 그렇게, 예, 하셨다고 하네요. 이게 요 농지에는 수도 여기 계량기가 여기에 있어요. 올라가다 보면 하나씩 하나씩 다 되어 있던데, 요 땅도 그렇고 전부 다 그렇게 돼 있고, 기반 시설하기에는 제가 본 영상에도 말씀을 드렸다시피 전신주 여기 예, 수도 계량기 여기 그래 돼 있고, 단점은 바로 옆에 필지 여기에 분묘가 있습니다. 분묘가 한 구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뭐 분묘 싫어하시는 분들은 상당히 싫어하니까 여기 이제 마을하고는 한 220m 정도 떨어져 있어서 공기는 상당히 좋더라고요. 이제 view도 이제 이쪽이 남쪽인데 제가 여기에 서서 영상이 멈춘 쪽이 남쪽입니다 라고 얘기하는데, 여기에 서서 이쪽이 남쪽이니까 보면 view도 상당히 좋고 뺑 둘러서 다 산이라 공기도 엄청 좋더라고요. 시야가 막힌 곳이 없어요. 막힌 곳이 여기 사방이 이렇게 뻥 뚫려 있더라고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여기 이제 경매 나온 매물 제가 손으로 왔다 갔다 하는 곳, 예, 여기에서 여기가 청도 읍사무소인데 청도 읍사무소까지는 4.3km, 그리고 여기 손으로 제가 왔다 갔다 하는 곳이 청도 IC입니다. IC까지는 여기 경매 나온 매물에서 4.1km, 읍사무소는 4.3km, 여기가 청도군청입니다. 군청까지는 4.9km, 예, 떨어진 곳에 위치해서 있고, 예, 그리고 요 청도읍 내리에서 북쪽 방향은, 예, 경산입니다. 경산. 그리고 동쪽 방향에는, 예, 금천면, 운문면 해서 운문댐이 있는, 운문사가 있는 냉청도입니다. 운문면, 금천면이 있는 곳이고, 그리고 좌측편은 이서, 풍각, 예, 청도군 이서면, 예, 풍각면 요렇게, 예, 그리고 요 남쪽은, 예, 청도읍, 예, 평양리 미나리 많이 나는 한재리, 예, 가는 곳이고, 한재 미나리 평양리라는 곳이고, 더 내려오면은 여기가 밀양입니다. 밀양. 일반 매물 아니고 현재 법원에 진행 중인 매물이고, 제가 지금 신건 때 1차 때 현장에 여기 답사를 갔는데, 예, 영상에 담았고, 2차 말고 3차에, 예, 들어가시면 농지 청도 땅 득템한다고 제가 방송을 했습니다. 다음 영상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이곳의 용도 지역은 계획관리 지역이고, 또 보면 앞에 농로 포장은 되어 있는데 지적 도상은 맹지입니다. 맹지이고 이제 북쪽 방향 쪽에, 그러니까 요 위쪽으로 원래는 여기 제가 지금 영상이 요 지금 요 산 옆에 있잖아요. 요쪽으로 이제 지목이 하천인데 일로 도로가 나야 되는데 저 이제 남쪽 방향으로 도로 나 있는 곳이 남쪽 방향이거든요. 남쪽 방향에 농로 3m를 예, 이렇게 포장이 되어 있는데, 이거는 이제 개개인이 포장한 게 아니라 이제 수건 사업 때, 예, 수건 사업으로 예, 농로를 포장한 것입니다. 그래서 진출입에는 아무런 문제가 없고, 예, 이제 건축 행위를 한다면 필지마다 이제 지주분들한테 사용 승낙을 받아야 되니까, 여기에는 이제 집을 짓지 마시고 그냥 주말 텃밭 이렇게 농막 두고, 기반 시설은 아주 예, 여기 전기 여기 있으니까 바로 농사용 전기 인입하시고 수도 있네요. 이제 그렇게 하셔서 주말 텃밭으로 이용하면 상당히 좋겠습니다. 이곳에 이제 사건 번호는 2023 타경 4516 4516번입니다. 그리고 입찰일은 현재 신권입니다. 신권이고 2024년 1월 25일 신권 때 이제 제가 유찰이 되고 와야 되는데, 예, 농지 보면은 대충 이제 1차 때 신권 때는 농지 거의 안 들어가거든요. 저 개인적인 생각은 2차 말고 3차 때 들어가시면 예, 청도 땅 득템 하는 거라고 봅니다. 법원에 지금 현재 1차 감정가가 7,250만 5천원입니다. 예, 50만 5천원이고 2차 때 이제 유찰이 되면 30% 떨어져서 5,075만 3,500원인데, 예, 저는 개인적으로 요때 말고 3차 때 1차 가격에서 51%가 떨어집니다. 떨어질 때 49%대 3차 3,552만 8천원대 들어가면 예, 득템을 하는 그런 청도 땅이네요. 3차 때 예, 들어가시면 좋겠습니다.
평수는 258평, 예, 주말 텃밭하기 상당히 좋은 그런 평수를 가지고 있고, 예. 감정가가 7250만 5천원인데 2차 말고 5천만원대 말고 3차 때 3천만원대에 3,552만 8천원이 시작가입니다. 요때 들어가시면 좋을 것 같고, 예. 만약에 이제 날짜가 지금 신고는 2024년 1월 25일인데 유찰이 두 번 되면, 예, 두 달 뒤 2024년 3월 25일에서 날짜는 조금 플러스 마이너스 이렇게 되겠네. 차량도 농지로 바로 진입 가능하고, 기반 시설 완전, 예, 편하고 농막 두고 기반 시설 인입해서 주말에 힐링할 수 있는 곳이라고 생각합니다. 예, 저는 오늘 이제 청도읍 내리에 있는, 예, 농지 임장활동 나왔고, 예, 저는 경산 자인에 있는 황금알 부동산 황소장이었고, 예, 구독과 좋아요, 알림 많이 부탁합니다. 궁금하신 점 언제든지 문의하시면, 예, 상담해 드리겠습니다. 이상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따뜻 부동산 찾을 땐
한방 고규 필수의 한방.